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제가 오늘 기업 탐방 일정이 있어서 그 외부에 지금 나가 있는데요. 오늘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또 시장에 대해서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엔비디아 실적 관련 부분에 있어서 코멘트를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일단 제가 좀 차를 세워놓고 급하게 영상을 찍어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자세한 건 제가 오늘 저녁 LIVE 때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 내용만 놓고 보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딜사이트 방송에 나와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전교 1등이 만점을 받았어요. 뭐 하나 뭐 틀린 문제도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트집을 잡는다면 그러니까 주관식 문제 답 썼는데 그 답에 글씨가 못생겼다, 너무 글씨를 못 썼다 라는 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용적인 측면은 뭐 너무 괜찮다. 수치적인 부분으로 보더라도 매출도 시장 예상치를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총 매출 마진 같은 경우도 사실 시장 예상치보다는 또 상회가 되었고, 그 다음에 컨센서스도 그러니까 다음 분기 실적 예상치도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제 시간외로 엔비디아가 급락을 했고, 그 여파가 지금 이제 국내 반도체 쪽의 섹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뭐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왜 이렇게 조정을 주냐라고 따진 이유를 한번 찾아보자면, 일단 그러니까 컨센서스가 너무 높았던 거라는 거는 사실상 변명인 거고, 기본적으로 원래 그러니까 아주 정말 미친 척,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매출로 기준으로 따진다면 한 330억 불 이상 정도의 정말 그냥 돌아버릴 정도의 실적이 나오지 않았다면 어차피 sell on을 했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sell on을 할 애들은 어차피 어떤 결과든 상관이 없이 매도를 하려고 했었던 세력들이 있었다라는 거고, 이걸 이제 뭐 나누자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매도를 하려고 했었던 사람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실적의 max치가 한 300억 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야, 300억 불보다 더 강하게 나오면 야, 이건 매도는 좀 애매할 것 같다 라고 생각했었던 거고, 한 300억 불 정도까지는 우리가 이거 sell on을 해도 되겠다 라고 했었던 그 라인이요. 그러니까 매수자 입장에서는 아, sell on은 나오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만약에 한 330억 불 정도까지 나왔다면 그러면 만약에 sell on 나오더라도 우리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 중간. 근데 이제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300억 불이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지만 어찌 보면 매도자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수치였다고 보시면 되죠. 예, 그러니까 매수자 쪽이 들어오기에는 조금 애매했던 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도세가 좀 더 강하게 발휘되면서 시간외로 sell on 영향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웰과 관련된 부분의 노이즈도 저는 사실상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에 con call을 통해서도 시장 입장에서 예상하는 거는 이거 한 분기 정도 밀려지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요. 이걸 가지고 어떤 쪽은 우려했던 것처럼 한 분기가 밀렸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죠. 시장에서는 아주 보수적으로 보는, 그러니까 반도체 자체의 섹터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거였거든요. 3분기에 출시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원래도 3분기 말 정도의 출시가 될지 안 될지였는데, 근데 어쨌든 이번에 블랙웰 출시 지연과 관련된 부분까지도 엮이면서 야, 원래 3분기 하려고 했는데 못한 거야, 그래서 3분기 밀린 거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처럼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4분기에 어쨌든 출시가 되는지 않겠냐, 지연 때문에 한 6주 정도 밀려지긴 하겠지만 그게 이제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디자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좀 밀려지지 않겠냐라는 건데, 그거는 이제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장기적으로 밀리는 건 아니고 한 6, 7주 정도 밀려서 결국은 매출은, 블랙웰에 대한 매출은 4분기에는 발생된다라는 거. 이것만 놓고 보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는 있었어요. 왜냐하면 con call에서 그 뉘앙스는 풍긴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블랙웰이라는 새로운 제품이 이제 출시가 되면 모든 이제 반도체 제품이 원래 그래요. 초기 출시에는 수율 문제가 항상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수율을 잡고, 그러면서 이제 수율이 잡혀 나가는 과정에서 이제 최적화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뭐 반도체를 많이 해보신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 수율 잡는 거, 뭐 가까운 일례로 이수페타시스를 보면 아시잖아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처음에 AI accelerator를 받아와서 했을 때는 수율이 잘 안 나왔죠. 그러니까 항상 계속 실적 발표할 때 계속 어닝 쇼크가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이제 수율이 맞춰지고 나니까 그때부터 특히 이번 분기의 실적 같은 경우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든지 어쨌든 반도체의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 그걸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수율을 맞춰 나가는 최적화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 과정에서 마진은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인데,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뭔가 새로운 악재였냐라는 거예요. 몰랐냐는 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마진이 떨어지는 걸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수율은 잡히거든요. 이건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거고, 다음 분기 guidance에서 GPM 예상치가 70% 어차피 중반이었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면 충분히 아 이거 그렇게 걱정할 구간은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호퍼 칩이랑 그 다음에 이제 블랙웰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수요와 관련된 부분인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많은 이제 우려가 했던 게 블랙웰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이제 호퍼를 수요를 안 하지 않을까, 딱 그 공백. 근데 이거는 이번에 con call에서 밝힌 것처럼 그런 공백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없어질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지금 젠슨 황이 단어 자체도 이제 명확하게 썼지 않습니까? 호퍼 수요는 지금 very strong, 그러니까 수요 엄청나게 강력하게 지금 땡겨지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웰 같은 경우는 뭐 인크레더블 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미친 수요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거 감안하면 이제 이런 이 공백기, 교체기, 제품 교체 시기에 따른 매출 공백은 또 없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실적이라 이런 모든 부분은 다 괜찮다. guidance까지도 괜찮았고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데, 다만 단기적으로 펀더멘탈에 대한 훼손은 없지만 이제 sentimental에 대한 훼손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종합을 해보자면 시장과 관련된 부분에서 우려감이 있을까냐, 이걸 종합을 해보면 펀더멘탈에 대한 훼손은 없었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에 sell-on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수준의 결과물은 맞는 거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면 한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흔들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중장기적인 방향성은 틀리지 않다라는 거고, 그다음 결국에는 이번에도 계속 이제 젠슨 황이 말한 것처럼 왜 이렇게 반도체와 AI와 관련된 수요가 많냐, 호퍼 수요가 이렇게 왜 많냐라고 할 때도 결국에는 그들이 투자를 늦추면 여기서 뒤처지면 끝까지 영원히 뒤처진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해서 돈이 돼? 야 이거 언제 돈이 나? 이건 언제쯤이면 피크 아웃 될지 않을까? 이런 걸 걱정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AI 흔히 말하는 최전선에서 뛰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이 기업들의 CEO들은 하나같이 말하죠. AI의 투자가 뒤처지면 영원히 뒤처진다라는 말. 그런 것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아직까지 AI 고점을 논하는 건 좀 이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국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지금 엔비디아 관련 영향을 받으면서 급락을 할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어제 장 마감되기 직전에 엔비디아 기대감에, 실적 기대감에 또 먼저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까지 좀 토해내야 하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오늘 낙폭이 크지만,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요 조정은 한 일주일 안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AI 산업에 대한 전반적으로 다시 생각해 봐야 될 정도의 결과물은 아니었거든요. 여전히 아, 업황 좋네, AI 수요는 괜찮네, 내년까지도 문제가 없겠네 라는 걸 오히려 확인시켜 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런 매물이 소화되고 나면 다시 한번 추세적인 흐름은 연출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 조정을 통해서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될 것 같고요. 현금이 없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 때문에 실망해서 매도를 할 이유는 전혀 아니다. 오히려 저는 버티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건 자료를 보고, 조금 더 자세한 건 오늘 저녁 9시 30분 제가 라이브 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